존경하는 고흥보성 장흥강진 국민 여러분, 위기에 처한 농어촌과 농어업을 살리기 위해 첫째, 쌀값 23만 원 달성을 위해 쌀 생산 조정제와 쌀 목표가격 차액 지원 제도를 도입하고 쌀 소비 확대를 위해 경로당 주 5일 점심밥 정책과 1,000원의 아침밥, 초중고 확대를 병행 추진하겠습니다. 두 번째, 농촌 공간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농촌 기본소득을 지급할 뿐만 아니라 영농형 태양광법 제정을 통해 농가소득을 2배로 향상시킨 농민 햇볕연금을 지급하고 농수산물 최저가격 보장제도와 비료가격 인상분 차액 지원제도를 법제화하겠습니다. 셋째, 축산농가에 대한 지원 강화를 위해 사료가격 안정기금 도입을 추진하겠습니다. 인구 감소 위기를 막을 최후의 보루인 농어촌 학교를 살리기 위해 농어촌 유학제도를 제도화하고 귀농귀촌과 농어촌 인구 유입을 유도하기 위해 전남형 만원주택과 청년 농촌 보금자리 주택 등 공급을 촉진하고 제2, 제3의 백종원 예산시장 프로젝트 발굴을 위해 농어촌 상권 살리기법을 추진하겠습니다. 농어촌 경제의 신성장 동력을 마련하기 위해 노후 농공단지 경쟁력 강화 특별법을 만들고 갯벌 인근 주민들에게 갯벌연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한국형 블루카본법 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저는 22대 국회에서 오직 농어촌 민생 해결사로서 인구 감소 위기에 처한 농어촌 공동체를 지켜내고 농축어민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농어촌을 살리고 정권 교체를 이끌 힘있는 국회의원을 키워주십시오. 감사합니다.